그 옷이 탐나서 그런데 잠깐 벗어볼래?
이거 옷이요?
벗어.
이거는 아니.
끼끼야.
벗었음. 사번님 따라가기 핑맨씨.
4번님.
핑맨 분이. <laughs> 네?
응?
그 혹시 죄송한데 제가
<laughs>
아니.
진짜 조울증 있는 사람 좀 피하고 싶거든요? 무서워서. 혹시 지병 있으시면 미리 알려주면
와.
아니 그게 아니고 저 채팅창 보다가.
좋을 듯? 아, 확인 확인. 나 방금 살짝 쎄했다.
기끼님 면허 있어요? 기끼님 시골 산다고 안 하셨어요?
시골 살아요.
그 경운기 면허 같은 건 필요해?
<laughs>
시골 산다고 다 경운기 몰고 그런 거 아니에요.
와, 나빴다 김똘복.
아,
아 그럼 소를 탈 때도 면허 같은 게 필요한가요?
씨발 안 멈추네. 근데 죄송한데 집에 소 키워요?
면허가 필요해요?
아니요.
너도 똑같잖아 이 새끼야.
아니죠? 아니, 재산 현황을 보려고.
<laughs>
재산 현황.
재산이 갑자기 뭐 왜 호구조사?
아니요, 저 안 필요해요.
<laughs>
궁금하잖아. 나 잘 사는 사람이랑 친해지고 싶단 말이야.
그럼 혹시 농장 같은 거 집에?
저희 밭일이에요.
어?
진짜 부의 상징 아닌가?
그치, 부의상징이지.
노예 상징이요?
뭐라고요, 끼끼님?
아니, 노예 상징이라는 줄.
아니 뭔 말씀하시는 거예요?
말귀를 못 알아듣는구나.
노예 상태?
아니, 소리가 잘 안 들렸음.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럴 수 있지.
근데 갑자기 이렇게 말투고 이런 거 불편하진 않지? 둘 다?
저요?
둘 다라 했는데.
둘 다요?
어.
저는 괜찮습니다.
로봇인가? 처음 보는 케이스라 존나 지금 적응 중?
아니, 제가 <clears throat> 네, 사람이랑 말을 많이 안 해봐서.
아, 미안, 내가.
<laughs> 아니, 아니에요.
여기 내가 잘못한 거 맞지?
아누야, 아누야 왜 그래?
아니, 씨발, 모르겠어.
<laughs> 우리랑 다른 종류의 사람들도 있는 거야.
아, 그치. 자꾸 뭔가 내가 잘못하는 느낌인데?
어, 깜짝이야.
우리 집 가세요.
우리 끼끼가 정상이를 싫어하나 보네?
아니, 이분 굳이 제 집 와서 털은
맞아요.
싫을만 했네.
울먹거리면서 얘기를 하는데? 네가 잘못했네.
쏘고 싶네.
정사 좀만 더 해주라. 울 듯?
눈 쏘고 싶네.
아하하.
눈을 쏘고 싶다고?
<laughs>
<laughs> 아니,
머리
<laughs> 너 씨발 무섭다.
와, 근데 끼끼야, 우리가 더 친해지더라도 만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
에? <laughs> 아니, 저는 현피는 못 가요.
어, 뭐지?
아씨, 만나는 일만 없었으면 좋겠다고 했잖아.
<laughs>
<laughs> 아, 그 얘기 아니에요?
만나면 무조건 다 현피야?
어?
아, 아니지, 아니지.
나 쟤 무서울지도?
사람 장난으로 명치를 때린다고 하지 않아? 눈을 찌른다는 거는
나 눈 찌른단 말 처음 들어봤어.
그러니까 눈 찌른다고 얘기하는 사람 처음 봤네.
어.
와.
나 왜 템이 안 먹어지나 했더니 총알이 400발이네.
총알이 400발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총알이 많아서 그런 걸 수도 있음. 인벤 확인.
아,
요망.
차단해놔야겠다. 대탄 남는 거 구해요? 제 총알 200발 드릴 수 있음.
똥포상이세요?
네.
에, 뭐 다 털지 않았나 우리?
나는 이제 더 먹을 틈은 없을 듯. 조동아리 파츠가 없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러네, 나도 파츠가 없네.
저 AR 소음기 남음.
너 뭐 쓸 거야? 소염기 쓸 거야? 음기 쓸 거야?
나 염기.
염기? 그럼 나 소염기 주라.
네?
내가 먼저 왔죠?
아니죠?
아니죠?
맞죠? 내가 먼저 왔죠?
아니죠? 먼저 먹는 사람이 임자죠?
그러면 여기 숨겨놓을게요. 찾아주세요, 다.
뭐지?
알겠죠?
와.
미니 컨텐츠다.
제가 여기 빨간 핑 찍은 데다 방마다 숨겨놓음.
방마다 숨겨놨다고? 일단 2층이야. 아
무조건이야.
아니, 1층인데.
씨바 소리내서 말하지 말걸.
2층이야, 2층이야. 1층인데 한 거면 2층이야. 무조건.
아닌데, 2층인데.
2층, 무조건 2층. 말이 안 돼.
1층인데?
없음 2층. 몇 바퀴인가? 뭐지?
아니, 여기 집 안에 있는 거 맞는데. 여기 집 안에 있어요.
자기장 오는데?
자기장 왔는데?
2층에 누가 먼저 올라갔다.
2층에 내가 못 봤는데?
먼저 올라갔다고? 그럼 2층에 있다는 건데?
2층에 있음.
어딨지?
아, 정상이가 먹었네.
제가 AR 소염기랑 보정기 필요하신 분.
<laughs>
Thank you.
오케이.
가서 싸워서 사람 죽여가지고 먹자. 갈 길이 좀 멀긴 하네.
형, 근데 그 프라이팬에 과녁이야?
맞아.
싸봐도 돼?
근데 이 과녁은 못 맞추면 쳐맞아.
차다.
타다!
차다, 차다, 차다.
오케이.
운전은 우리 기끼님이 하시는 걸로.
근데 차 타기 전에 끼끼야, 그 옷이 탐나서 그런데 잠깐 벗어볼래?
에? 이거 옷이요?
나랑 옷 좀 바꿔 입어볼래? 벗어.
벗었음.
아싸.
아, 누가 운전해요? 제가 운전해요?
아무나 하자.
아, 핑맨님이 기사신데?
아, 핑맨님? 또 선긋기?
아니, 핑맨 분이.
핑맨군?
핑맨쿤.
<laughs>
알아, 알아. 핑맨쿤.
아, 핑맨쿤.
<laughs> 아니, 내가 언제 그렇게 실떡같이 말했어.
아하. 어, 씨발, 이거 뭐야? 슉슉슉슉슉 씨발놈아. 슉슉슉 씨발놈아.
아, 터졌다.
아, 죽었다.
옥상에 있다, 옥상. 빠질게. 바로 난간 뒤에 있다. 괜찮아. 끼끼야, 네 옷을 내가 입어서 네 영혼이 나한테 들어왔어.
아, 그러면 이 팀 망했는데.
그래?
네, 저.
속상 에미사 씨. 다 터졌는데.
<laughs> 형, 과녁 버리라니까?
이것 때문인가?
어. 아니, 이거 일로 갈 게 아니야. 왼쪽으로 돌아가야 돼. 돌아가자. 아, 여기 또 왔어! 아! 돌아왔어, 돌아왔어, 돌아왔어! <laughs> 아니, 근데 아까 그게 바리게이트였네, 그 차가.
그니까.
아이고.
네.
저기 난간 앞에. 보여주나? 보여주나? 보여주나?
어디요?
정상쿤? 정상쿤? 정상쿤 나이스. 왼쪽에 하나 더.
오!
정상쿤? 보여주나? 정상쿤? 와, 개멋있는 정상쿤?
갑자기
500발밖에 없어!
<laughs> 아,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어. 니값 해야 되잖아. 올라야 돼. 보이는 게 있으면 다 올라가야 돼.
정상에서 죽었으니 괜찮다.
그래, 됐어, 됐어. 정상에서 죽었어. 쟤보다 위였잖아.
따라가게 해놓으니까 되게 게임 편하게 할 수 있네. 내 옆에서 기끼가 같은 곳에서 날고 있는데.
<laughs> 저도 사모님 따라가기
4번님. 그 혹시 여기 짝인가?
핑맨씨.
핑맨씨 다 나오네.
와.
핑맨쿤 4번님.
<laughs> 핑맨쿤으로 하자 그냥 우리. 핑쿤, 핑쿤.
그냥 아저씨 뭐 그쪽 다 나오겠네.
아니면은 핑맨은 이제 일본 이름이 있긴 있어.
아가리 여물었으면 좋겠긴 하네.
자이 누나가 <laughs> 붙여준 건데.
네?
아니야.
왜? 끼끼도 알 권리가 있어.
난 모를 권리가 있어.
어, 잠깐만.
사람 하나 있는데? 어, 나이스 잡았구나. 발소리 많이 들려.
핑맨쿤이 잡았어요. 오른쪽 라인 하나. 오른쪽 라인 다운.
존나 아픈데 찬우?
미로인데 미로.
와, 대박.
끝났어, 끝났어.
어, 왼쪽에 소리 들리는데? 잡았어, 잡았어.
이렇게 잘 벗어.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이거 그거래, 근데.
하고 있으면 좋을 텐데.
부셔, 바퀴 부셔. 저 혼자 타게 두지 마. 아, 까비.
진짜 무서워서. <laughs>
혹시,
아, 씨발! 아픔, 아픔, 진짜 아픔.
맞았어? 나 너 안 쐈는데? 반동 때문에 튀었나보다.
개소리지?
아,
말도 안 돼.
이상하네.
이상하네, 이지랄. 이게 바로 이거든? 집, 뒤.
아. 아, 뒤에 뭐야? 왜? 아,
하나, 라스트 하나. 오토바이 앞에, 오토바이 앞에.
아, 씹새야. 아니, 뭐.
아, 근데 이거 너무 운이 안 좋다. 한 명 남으니까 오른쪽에 있냐? 아니, 어쩔 수 없었다. 아니, 똥 뿌린 저 새끼들.